해병대 수색대가 최고인 것 같아요.
해병대 수색대가 그래도 병사 중에는 가장 빡세죠.
네, 제가 그거 때문에 간 것도 있어요. 수색교육 할 때 지옥주가 있습니다, 저희.
오. 어떻게 해요, 지역주는?
지옥주는 일단 좀 이건 꿀팁 아닌 꿀팁인데, 꿀팁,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뭐라 하시지?
음.
<laughs> 오늘 괜히 온 것 같은데.
성욕은 어떻게 해결해요?
어, 식욕이 먼저냐, 성욕이 먼저냐, 막 남자들끼리 이런 질문을 재밌게 할 때도 있잖아요. 저도 그게 이제 그냥 재밌는 궁금증으로 남아 있었는데, 제가 한번 경험해보니까
아, 네. 군대 어디 나오셨죠?
저는 해병대 수색대 전역했습니다.
음, 해병 수색대를 들어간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부사관으로 들어가진 않았고요.
음,
군대를 어차피 가야 되고 군 생활을 오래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음,
어, 제가 원래 뭐 꿈이 군인 쪽이랑은 아예 관련이 없었으니까.
음,
근데 이제 가는 거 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좀 허송세월 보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경험도 하고 싶고 좀 이제 이왕 가는 거 멋있게 한번 갔다 오자 이런 느낌에서 그래서 이제 해병대 수색대를 선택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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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일반 군대는 의미 없는 시간이다.
아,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싶다. 일반 군인들도 정말 고생하고 많이 노력하시는데, 예, 그런 이제 어려운
<laughs> 음,
뭐 그런 임무들이나 또 가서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뭐라 하시지?
그래, 그래.
<laughs> 오늘 괜히 온 것 같은데.
자, 해, 그래서 가서 경험을 어떤 거 많이 해봤나요?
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가서 어, 공수, 공수교육 받았고, 그 다음에 특수수색 교육을 받으면서 그 안에서 스쿠버, 인명구조, 그리고 잠수에도 개방식이 있고 폐쇄식이 있는데 폐쇄식 잠수 교육도 받았었거든요.
음, 음, 오, 했어요. 해병대 수색대가 그래도 병사 중에는 가장 빡세죠.
네, 제가 그거 때문에 간 것도 있어요.
네, 네,
병으로서 특수부대에 몸담궜을 때 제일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데가 수색대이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선택을 했죠.
음, 아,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소수다 보니까 해병대 안에서도 되게 소수거든요.
네,
저희, 제 기준으로 저희 기수 동기들이 천이백 몇십 명, 거의 천삼백 명 중에 수색병과로 합격을 해서 테스트 다 합격해서 수색대에 간 인원이 열두 명, 열다섯 명 사이였는데 이제 그렇게 가도 수색교육을 이수 못하면은 이제 전출을 가요.
음, 어, 해병 수색대는 어떻게 갈 수 있는 거예요?
해병대 지원할 때 병과 지원 항목에서 수색병과를 선택해야 되고요.
음,
근데 저는 몰랐는데 이 시력이 안 좋으면 처음에 그 신검을 받잖아요.
음, 음, 네네.
대한민국 남자들이.
그렇죠.
거기서 시력이 안 좋, 그 기준에 미달이 되면 그 선택란에 그게 아예 없더라고요. 수색병과라는 칸이. 제가 만약 시력이 안 좋으면 수색병과라는 칸이 없어요.
아,
그냥.
사라지는 거지?
예, 그 해병대 지원하려 할 때 병과를 볼 때 수색병과라는 게 아예 없어지고, 그래서 저는 다행히 시력은 나쁘지 않아서 이제 거기서 수색병과를 선택해서 들어가고, 해병대 그 체력 검정 면접 이런 거를 똑같이 봐요, 다.
네. 음,
그거를 하고 모집관들이랑 면접을 보고, 근데 해병대 면접은 그걸 되게 많이 봐요.
음,
출결 상태나 뭐 좀 이제 이 친구가 성실한가?
아,
그리고 좀 이건 꿀팁 아닌 꿀팁인데, 꿀팁인데 해병대에 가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 면접을 보실 텐데 저희 때는 그게 있었어요.
음, 음,
질문 중에 우리나라의 주적이 누굽니까? 이런 질문을 자주 하시는데 거기서 우리나라의 주적은 북괴군입니다.
음,
이런 대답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주적이 북한이다 이런 말은 거기에 이제 뭐 예를 들면 죄, 죄 없이 민간인들 불쌍한 그런 거기에 어쩔 수 없이 그거 돼 있는 민간인분들도 다 포함된 말이기 때문에 북괴군이라는 말을 정확히 찝, 찝어줬을 때 제가 그 말을 하니까 모집관님이 어, 좀 잘 뭐 알아보고 오셨나 봐요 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내셨, 보, 보여주셨거든요.
음, 일반 민간인도 있고, 그렇지. 어, 네,
네, 아무튼 그런 이제 과정을 해서 해병대에 먼저 입대를 하고 칠 주 기본 과정을 수료하면서 이튿날에 이제 따로 수색병과 지원한 친구들이 나와요.
음, 음, 음,
그리고 테스트를 또 따로 봐요, 저희는.
음, 어,
구보를 보고, 어, 삼 킬로미터 구보, 그리고 수영.
음,
수영 능력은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정도를 평형이, 아, 평형이랑 자유형, 자세 위주로 봐서, 아, 이 친구가 지금 교육에 만약 입교했을 때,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나, 이런 게 궁금해서 그 정도 보고, 챔버 테스트라는 걸 봅니다.
예, 음, 음, 어, 또 챔버를 또 들어가나요?
예, 그때 이제 해군 기지에 가가지고, 예, 그거를, 그거는 이제 통과 못하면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음, 네, 기아 테스트 받는 거죠. 잠수 많이 했어요.
잠수 많이 하죠. 저희 과업으로 잠수를 되게 많이 해요.
절대 병사로 가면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이네요.
네, 저는 제가 알기로는 그럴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유일하게 해병 수색대, 병사 중에서도 해병대 수색대만 이런 걸 할 수 있다.
네.
다른 곳은 좀 경험하기 힘든데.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잠수도 많이 하고, 또, 아, 이거는 병 출신으로서 딴 데 갔으면 경험하지 못했을 건데, 아, 이거는 정말 수색대라서 할 수 있다.
네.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음, 제가 알기로는
음.
뭐 예를 들어서 특전사나 udt, 뭐 ssu 이렇게 특수부대들이 등등 많지만 거기에도 이제 병으로서 입대가 가능하잖아요.
네네.
그 병으로 입대했을 때 그 특수 그 교육은 제가 알기로 같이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udi티나 ssu 그 들어가면 받아야 하는 그 특수 교육을.
음,
근데 보통은 거기는 모두 부사관 체제로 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특수 교육을 수료하고 나서 그런 부사관들의 훈련에 좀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옆에서 보조를 하는 임무나 이제 그런 훈련들을 같이 참가하는 경험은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마- 맞아, 맞아.
특전사도 그렇지 않나요?
예, 거의 그렇죠.
특전병으로 들어갔을 때, 예, 공수교육은 받지만 그 뒤에 이제 그런 부사관들이랑 같이 훈련을 계속 같이 하고 임무를 같이 수행하지는 않잖아요.
거의 부사관 체제니까. 음, 맞아, 맞아. 그렇진 않죠.
근데 저희는 이제 병, 병 위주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수색대 근무했을 때도 병과 부사관의 비율이 음, 병이 더 많다면 많을 수도 있는데 거의 반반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는 병이 빠지면은 이제 훈련이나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같은 팀에 그냥 속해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제가 말한 앞서 말한 뭐 공수교육도 그렇고 공수교육 받고 나서 공수훈련이 있을 때도 같이 공수훈련을 하고 잠수훈련 있을 때 같이 잠수훈련하고 그리고 가서 이제 자격증 같은 것들도 군생활, 병 군생활 하면서 기본적으로 딸 수 있는 것들이 많죠.
음, 음, 오, 오,
일단 인명구조랑 그 스쿠버 자격증, 특수수색 교육을 임무 완료했을 때 그 두 개는 무조건 따서 나와요.
오. 병사 체계잖아요.
그렇죠.
간부들하고 사이가 좀 안 좋다는 얘기도 많이 들리던데.
아, 근데 저희는 <clears throat> 수색대 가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음,
워낙 인원수도 적고 이제 팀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속해 있기 때문에 엄청 친하게 잘 지냈어요. 정말 가족처럼.
음. 그건 뭐 옛날 얘기인 거죠, 그러면?
그렇죠. 이제 좀 뭐 기싸움하고 예전에 이제 뭐 그런 말들이 있었죠.
음,
해병대 안에서도 뭐 간부는 적이다. 어 뭐 이런 말들이 지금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저희 부대만 예를 들면은 저희는 되게 화목하고 정말 재밌게 저는 군생활 했습니다.
예, 음. 해병이랑 해병 수색의 차이가 뭘까요?
어, 일단 수색대 전시 상황에서 해병대가 이제 선봉 그 상륙 작전 부대잖아요.
음, 네네.
그런 이제 상륙 작전 선봉 부대가 <clears throat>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먼저 침투를 해가지고 눈과 귀가 되는 역할을 하신다고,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먼저 가서 작전지의 상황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임무들을 해가지고 유도를 해주는 거죠.
음.
상봉 부대를.
임무 말고는 또 다른 차이는,
일단 소수다 보니까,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 했던 게 소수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신기하게 바라보죠.
어,
일반 해병대 대원들이.
음,
이제 저희는 부대도 사단 밖에 있어서 가지고 주말마다 이제 뭐 수영을 하러 가거나 아니면 뭐 종교 활동하거나 할 때 이제 따로 차를 타고 아침 일찍 가요. 사단 안으로.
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저희는 저희만 베레모를 쓰니까. 아, 아, 맞아요.
아, 해병 수색대만 베레모로 쓰나요?
아, 베레모 또 그 상륙장갑차 대대 그 부대 분들도 쓰는데 이제 저희는 그래도 부대 마크랑 이 교육 이수 이런 걸 보면 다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베레모를 이제 쓰다 보니까
그럼 일반 해병은 팔각모.
예, 팔각모를 쓰죠.
아, 수색대는 이제 베레모.
예, 그래서 그렇게 지나가면 엄청 신기한 눈으로,
아, 야, 수색대다.
예, 맞아요.
와, 수색대.
수근수근 되는 것도 실제로 들리고
와, 씨, 괴물이야, 괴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쫙 이렇게 계속 쳐다보죠.
그러면 이제 탁, 그때 딱 눈빛, 딱 어떻게 눈빛 한번 날려줘요. 딱, 그때, 딱 베레모 썼다.
<laughs>
딱 눈빛. 나 수색대다.
베레모 썼다.
어.
베레모 딱 쓰고 지나가면은 이제 바로
음. 와, 와, 씨, 수색대야.
아, 이게 나다 뭐 이런 느낌. <laughs> 아, 농담이고. 사실 그런 시선들이 <laughs> 근데 그런 시선들이 자부심에 더 힘을 입어주죠.
어, 그래요?
예, 이제 좀 그래도 눈빛은 되게 항상 강렬하게 주고 다닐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해병대를 지원하는 것 자체가 다 좀 세고 멋지고 이러니까 병사로도 센 친구들이 제 주변에서도 많이 해병대로 갔어요.
그렇죠. 뭔가 좀 강, 강한 이미지를 얻고 싶거나 아니면 그런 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지원을 많이.
<clears throat> 음, 예. 그분들조차도 해병 수색대는 또 따로 인정을 해주나요?
해병대 안에서 말씀이시죠.
예, 해병대 안에서도.
그렇죠.
음,
아무래도 이제 제가 만나본 일반 해병대 분들이나 뭐 전역하고도 만나봤지만 제가 이제 수색대에 나왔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다들 인정해 주시죠.
음, 어,
어, 진짜 고생 많았네.
어. 지금 얘기 들어보면 해병대 수색대는 진짜 훈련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훈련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작업 같은 건 따로 안 해요?
작업도 하기는 하죠.
음,
근데 이제 훈련은 정말 많아요. 할 수 있는 동계, 동계 훈련 따로 하고, 제가 그때 평창 때 동계, 저는 이제 포항에서 근무를 했는데 포항은 겨울에도 이제 윗지방처럼 많이 춥진 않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때 몇 월이지? 십이월 말, 중순 말부터 삼월까지 평창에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겨울 내내 그냥 평창에 있었어요.
어, 평창, 뭐하러,
평창에 이제 가면 여러 가지 훈련을 하는데, 예, 스키 훈련도 하고,
스키 훈련도 하고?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해병대 문화가 그런 게 있잖아요. 군복 입고 휴가 나와서 술 먹으면 지나가는 이제 전역한 고참들이 술값 대신 내주고 그런 경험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저, 어, 휴가 나갈 때 휴가 그 전 교육을 받잖아요.
네.
그때 일단 절대 군복을 입고 술을 먹으면 안 돼요. 우선, 네.
아, 그래요?
군복 입고는 그냥 집 가서 바로, 빠르게 이제 환복을 하고 나가서 놀아라.
아,
왜냐면 군복 입었을 때 이상한 행동을 했을 때는 그게 일단 군 이미지에 타격이 무조건 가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러진 않고 그런 건 있죠. 이제 머리를 보면 다 아니까.
네.
해병대 이제 돌격머리.
음,
아니면 이제 또 그런 해병대 선후임의 그 끈끈한 게 있기 때문에 해병대 나왔다 하면은 용돈을 주거나, 어, 술값을, 예, 저는 용돈도 받아봤고,
음. 받은 적 있어요? 와,
그 이제 안주를 우리 저희 친구들끼리 있는데 안주를 그냥 시켜서 주시고, 어, 뭐 그런 경우도 있었죠.
아,
그런 게 아무래도 좀 있어요. 그런 끈끈한.
그러니까요. 제일 궁금한 게 제가 느끼기에요. 그 군부심 중에 제일 탑이 저는 해병대 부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거
<laughs> 해병 부심.
저도, 아, 저는 사실 나와서 군대 얘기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 형님 말씀하시는 말에는 동의합니다.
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clears throat> 옛날에 특히 이제 해병대 그런 구타도 많고, 이제 군 훈련이 힘든 것도 있었겠지만 그런 군 생활 자체가 엄청 힘들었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 부대 내에서 생활하는 것 자체가, 예, 내무 생활이 되게 힘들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또 거기서 나오는 그런 자부심과 그래서 이제 군대를 힘들게 더 갔다 왔다는 그런 자부심도 있어서 아마 그런 군대 부심이 좀 많지 않았을까.
내무생활. 음,
그리고 해병대 또 멋있긴 하잖아요. 빨강명찰.
빨간명찰. 멋있죠. 저 어렸을 때는 특수부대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빡센 부대.
그렇죠.
인터넷도 잘 안 됐을 테고, 뭐, 많이 뭐 본 적도 없고, 그래서 특전사는 의외로 좀 생소했어요.
네. 아, 맞아요.
근데 해병대는 제 주변에서 모르는 사람 없었거든.
저도 엄청 어릴 때 이제 엄마나 아빠가 하는 말을 그죠?
네. 음,
뭐 군대 어디가 제일 세냐 이런 질문을 궁금한 마음에 하잖아요.
맞아, 맞아.
어디가 제일 세? 뭐 군대 어디, 어디가 힘들어? 막 이런 거 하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남자는 해병대라는 단어.
아, 그렇죠.
남자는 해병대지, 남자는 해병대지, 이런 거를 어릴 때 엄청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그러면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병사 중에 가장 빡센 곳은 해병이다.
같아요. 어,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음, 그 중에서 더 빡센 건 해병 수색이고, 어, 나머지는 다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죠. 위대하다.
<laughs> 혹시 뭐 갈구는 고참들 없었어요?
아, 군- 저희는 그런 거는 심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이제 다른 병과들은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아, 음.
어, 제가 이제 한참 막내 때 <clears throat> 선임들이 해주는 말이, 우리 부대는 훈련이 힘들어서 오면은 그런 괜한 꼬장 부릴 힘도 없다.
오, 멋진 말인데.
예, 왜냐면 이제 아침에 나가서 같이 힘든 걸 같이 훈련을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내무 생활은 편하게 해야 되지 않냐.
네. 음,
기본적인 그런 선만 지키고 해야지 막 이렇게 쓸데없는 꼬장을 이렇게 막 할 그런 힘이 안 남아서 우리 부대는 더 가족 같고 애틋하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제가 그걸 경험해보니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오, 그래요?
예.
아, 멋진데요?
그런 힘든 걸 같이 하다 보니까
네.
굳이 괴롭히려고 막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해병 수색대도 특수부대 안에 포함이 돼 있죠. 특수부대라는 그 타이틀 안에 해병 수색대가 들어가 있죠.
그렇죠. 지금은 해병 특수수색대가 따로 창설이 됐는데,
수색대랑 특수수색대랑 따로 있나요?
예, 제가 군생활 할 당시에 창설이 됐어요.
아, 특수수색대라는 것이 따로.
특수수색대라는 게, 예, 십팔 년도에 아마 창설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러면 해병, 해병 수색, 해병 특수수색 세 개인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사령부 직할 대대로 만든다고, 아마 이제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병이 좀 많은 체제이기 때문에 병사는 지금 이제 군생활도 짧잖아요.
어, 네네.
더 점점 짧아지고 있고.
네.
그래서 이 임무하기에 좀 적합하지 않다라는 판단하에 대테러 임무도 추가하면서 특수수색대를 부사관 체제로 만든다고 그때 그 당시에 그렇게 창설이 있었어요.
오, 오, 음. 아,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면 특수수색대는 부사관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 지금 부사관 백 퍼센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때는 인원이 충당 안 되니까 우선 저희 대대에 이제 특수중대, 특수중대 친구들이랑 이제 몇몇 간부들 해서 그때는 병들도 인원 충당하러 다 그쪽으로 갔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점차 줄여 나가는 거죠, 병들을.
해병대 병사의 파워가 저는 엄청 막강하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해병대는 병사 체제라서.
그렇죠. 예, 일반 보병이나 뭐 특전사 이런 쪽에 제가 그걸 경험해보지 못해서 제가 알기로는 거기는 이제 간부와 병은 약간 상관 부하 느낌이 조금 있을 거라고 지금 얘기는 들었던 것 같은데, 저희는 계급만 다르지 같은 팀원 느낌으로 이제 생활을 하거든요.
네네. 예, 예. 그렇죠. 음, 네네. 음, 거의 동등하게 움직인다.
그래서 예, 정말 편하게 하고 싶은 말 하고, 예, 뭐 건의사항 있거나 하면은 뭐 진짜 편하게 얘기를 하고, 뭐 서로 눈치 보거나 이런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병사임에도 불구하고, 아,
뭔가 내 상관이다라는 이런 압박감이 없고,
음, 형이라고도 해요?
아, 그건 아니죠. <laughs> 저희는 이제 호칭을 주로 팀장님, 어, 팀장님이란 호칭을 많이 썼어가지고, 호칭은 호칭이고 이제 뭐 다 그런데,
음, 음. 팀장님은 이제 장교 출신이신가요?
아니, 저희는 이제 부사관, 장, 장,
아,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져 있죠? 그럼 인원이?
인원이 이제 한 팀이 있으면 열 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병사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음, 네. 오,
그리고 이제 팀장 자리나 그, 그런 자리에 이제 간부가 있고.
오, 한 명 제외하고 다 병사네요?
그렇죠.
어,
팀원 자체가 소수다 보니까
네.
한 소대에 몇 명이 되지가 않거든요.
기억나는 훈련이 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특수수색 교육 받을 때죠, 아무래도.
어,
제가 이제 가입주 포함해서 십일 주를 받은 교육인데, 아, 이 주 맨몸 수영, 이 주 핀 차고 장구 수영, 그 다음에 지옥주.
네. 음, 음, 아, 지옥주.
예.
해병 수색 때 지옥주.
네, 저희 수색 교육 할 때 지옥주가 있습니다, 저희.
오, 어떻게 해요, 지옥주는?
지옥주는 일단, 음, 무박 오 일? 월요일, 이제 자정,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그 자정부터 시작을 해서,
음,
금, 금요일 아침인가 토요일 아침, 제가 그때 정신이, 저는 그때 저도 희미해서 이 요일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그때까지 무박 훈련을 하는 거죠.
음, 무박. 잠 안 자고.
네. 근데 제,
다 어디 가나 빡세게 시키려면 결국 잠을 안 재우는 것 같아. 욕구 중에 첫 번째가 수면욕이잖아요.
근데, 예, 그렇죠. 수면욕, 식욕, 그런 욕구, 식욕도 저희는 이제 절제를 하고, 밥도 진짜 이만큼씩 주거든요.
네. 네. 수면욕은 참게 해서 못하고, 식욕은 예, 밥을 안 줘서 하고, 성욕은 어떻게 해결해요?
그렇죠. 안 주니까 어차피 못 먹고. 성욕, <laughs> 생각이 안 들어요. 그 생각, 그 생각 들면 그 사람 인정해줘야 돼. 그 환경 속에서 그 생각이 든다. 그거는 정말 인정해야 됩니다. 그거는.
<laughs> 그래요?
절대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없어요.
이제 재밌는 질문들이 있잖아요. 인간이
음,
뭐, 뭐 식욕이 먼저냐 성욕이 먼저냐 막 남자들끼리 이런 질문을 재밌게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럼요.
너 같으면 뭐가 먼저일 것 같아? 막 나는 이건 것 같아, 이건 것 같아. 저도 그게 이제 그냥 재밌는 궁금증으로 남아 있었는데 이제 한번 경험해보니까 무조건 식욕, 수면욕이 압승합니다, 진짜.
네, 네, 수면요. 진짜 맞아요. 잠 못 자는 게 제일 고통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교육 받으면서도 추억이 되게 많죠.
음,
일단 그 텔레포트, 텔레포트를 쓸 수 있습니다, 가면.
음,
지옥주 훈련 과정에서 이제 보트 하드 캐리 머리에 이고 산을 주로, 야간엔 산을 많이 올라요.
음, 음. 그럼 이제 헛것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렇죠. 헛것도 많이 보고 <laughs> 이상한 것도 많이 듣고, 제 앞에 있는 동기 같은 경우는 막 혼자 자기 친구 이름을 부른다던가 아니면 혼자 중얼중얼 하는 사람들도 많고 욕하는 사람들도 있고 막.
<laughs> 그렇죠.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과정 속에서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이걸 걸으면서 잠을 잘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게 돼요.
그렇지. 예.
그래서 정말 야간이 전 제일 좋았어요.
아,
산 타는 게. 이렇게 물론 조교나 그런 교관들이 계속 이제 지나다니면서 얼굴 라이트 비추고 자나 안 자나 확인을 하지만 그게 일, 일 대일로 붙지는 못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을 감고 걷는데 눈 감았다 뜨면은 정상 와 있고, 눈 감았다 뜨면 갑자기 아스팔트고, 감았다 뜨면은 도착해 있고 막 이러니까 오히려, 오히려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때가.
<laughs> 어, 음.
그만큼 추억도 많고 거기서 제일 많은 자부심을 느끼죠. 그런 힘든 교육을 했다는 자체가.
아, 지옥주를 했다는 거. 그렇죠. 선택된 자만이 갈 수 있는 곳인가요? 수색대도?
예, 저희는 부대 입구에 들어서면 그 간판 하나가 있습니다.
네.
명패가 멋있게 있는데, 귀관은 수색 요원의 자격이 있는가? 이 명패가 딱 들어가자마자 보여요.
오,
그 이등병 때 아직 수색 교육을 이제 받지 않았음에도 그걸 봤을 때, 그때 이제 해병대 칠 주 기본 과정을 하고 수색 때 이제 착, 착출?
어,
아니, 선발이 돼서 그 이제 부대에 갔을 때 제일 먼저 입구에 걸린 명패가 눈에 들어오거든요.
어, 음,
귀관은 수색요원의 자격이 있는가?
오,
이 말을 보고 그때부터 뭔가 벌써 이 자부심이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와, 나도 정말 이 부대에 몸담가서 교육을 수료해서 나도 수색요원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
오, 아,
그게 되게 멋있었어요, 그 말이. 그래서 더 수색교육을 수료하기 위해서 운동을 더 열심히 했고, 선임들이 또 시켜요, 그런 거를. 그, 그런 것들이 있죠.
음,
먼저 교육을 받고 온 선임들이 이제 또 중대 간의 그런 그게 있잖아요. 내, 내 우리 중대 후임이 가서 수료를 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이제 나름의 중대 간의 그런 이제
음,
선의의 경쟁?
오,
네, 그래서 후임들이 들어오면 처음에 일단 가서 필요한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많이 알려주고 팁도 많이 주고 운동을 좀 강제로 많이 합니다.
오. 강제로 많이 한다.
강제 플러스 본인 의지.
<laughs> 군대를 가야 될 사람들이 또, 또 많잖아. 또 우리 이상사 클래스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또 군대에 대한 또 약간 큰 포부 그리고 환상도 많이 또 가지고 계셔.
그렇죠. 음,
그분들한테 좀 해병대 어필? 해병대 광고?
아, 어필 광고?
오케이.
<laughs> 아,
해병대 수색대 또. 음.
우선 수색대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어필하고 싶은 거는 지금 생각나는 건 딱 하나인데, 정말 병으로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부대는 해병대 수색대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어느 부대에 가도 병사로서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보긴 사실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처럼 뭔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고 또 빡세게 한번 다녀오고 싶다. 해병대 수색대
음.
지원 한번 해보십시오.
이야.
멋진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가면은.
자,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사 클래스 채널의 이창준.
추부연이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남았잖아. <laughs>
어, 반갑습니다. 어, 저는 더솔져스 알파팀으로 참가했던 어, ssu 김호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야미로 유명하잖아요.
네, 영!
<laughs>